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교실입니다. 오늘은 챗지피티의 문제점이라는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챗지피티로 인해서 서구권 교육계는 초토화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학생들의 부정행위의 빈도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학교에서는 자택시험 및 숙제를 전면 중단하고 어, 교내 시험으로 대체하거나 챗지피티의 사이트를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챗지피티에 대한 교사들의 생각도 다른데요. 학생들의 비판적 사, 사고 및 창의력 저하를 우려하며 ChatGPT 사용을 금지하자는 의견과 챗지피티는 사용하기에 따라서 학업 능률을 끌어올려줄 언어의 계산기라며 본격적으로 커리큘럼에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의 사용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 지피티 제로와 같은 탐지기를 배포하는 선에서 일단 정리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학술지인 네이처 측은 학술지 등은 AI 챗봇의 합법 사용을 인정하되 남용을 막기 위한 지침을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국내 대학교들도 챗지피티를 교육과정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침을 마련하는 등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에서도 챗지피티를 포함해서 에이아이가 쓴 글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에이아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사용하는 영어 기준으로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의 이십육 퍼센트만 에이아이의 글로 판단하고 사람이 작성한 글의 구 퍼센트를 에이아이의 글로 여긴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을 판독한다고 주장하는 AI 중에는 영문판 미국 독립선언서나 영문 창세기 등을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로 여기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어떤 에이아이가 판독이 가능하다는 주장이 나오면 그 에이아이를 직접 테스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ChatGPT 등은 사람과 대화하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피싱 이메일과 악성 소프트웨어의 결합으로 사이버 보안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를 사용하면 개인정보의 부정한 획득을 시도하는 이메일이나 사이트의 보안을 뚫는 용도의 악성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실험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ChatGPT를 업무에 이용함에 따라서 외부에 반출해서는 안 되는 내부 정보나 개인정보 등 민감한 정보를 ChatGPT에 입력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ChatGPT에 사용자가 입력한 질문은 이후에 학습에 사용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OpenAI 운영자 측에서 해당하는 내용을 모두 읽어볼 수 있고, OpenAI가 해킹당할 경우에는 해당하는 정보가 전부 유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회사의 기밀 정보를 직원들이 ChatGPT에 입력하는 사례가 계속 발생함에 따라서 기업에서 ChatGPT를 업무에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경우가 잇따랐습니다. ChatGPT가 부적절한 요청에 대한 답변을 거부하지만 악성 사용자가 작정하고 범죄에 악용할 수 있는 정보를 우회적으로 질문한다면 그런 것들까지 전부 차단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럴듯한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데 드는 비용이 사실상 제로이므로 엄청나게 많은 가짜뉴스를 생성해서 배포할 수 있습니다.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제도권 업무만 어, 투자 상담 및 권유를 할 수 있으며 법적인 인가를 받은 업체라고 하더라도 금융상품 및 주식 종목 상담 이외에 비대면 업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ChatGPT가 알려주는 금융정보가 거의 틀린 내용이 없고, 그렇다고 해도 해당 정보가 특별하거나 위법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리딩방 집단 등이 ChatGPT를 통해서 보다 더 전문가인 것처럼 교묘한 범죄 행위를 펼치는 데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취업과 관련해서는 입사지원서를 작성할 때 ChatGPT를 활용해서 작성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회사 입장에서는 누가 지원서를 작성했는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십 세기 인물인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연설문이 팔십 퍼센트 이상 AI로 작성되었다고 판단하거나 자사의 제품 소개글이 AI로 작성되었다고 주장하는 AI 탐지기가 많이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AI 탐지율이라는 것은 과장 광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시장에서는 면접에 더 비중을 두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또한 AI 학습의 본, 본질적인 한계에서 파생하는 문제로서 정치적 객관성, 가치 판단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인공지능 그 자체는 가치 중립적인 것처럼 보이고 개발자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것은 편향적인 인간이 만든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비교적 이런 문제에서 자유로운 편인 그림, 음악, 게임 알고리즘 부류와 다르게 어, 온갖 지식을 다루는 챗지피티의 특성상 조금씩 쌓인 편향성 문제가 추후에 강하게 드러날 잠재적인 위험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논란의 여지가 많은 질문일수록 에이아이의 대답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챗지피티의 정치 성향을 정리한 결과를 보면 대체로 좌익, 자유주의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초대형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서비스 운영에 상당한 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지불하는 비용이 질문 한 건당 몇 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것은 챗지피티가 현재는 지속 가능한 서비스가 아니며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한 십억 달러를 써가면서 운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에 오픈에이아이는 ChatGPT 플러스는 일 개월에 이십 달러라는 유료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두 달 만에 챗지피티의 월간 사용자 수가 일억 명을 돌파했으므로 이 중에서 일 퍼센트만 백만 명이 어, 유료로 전환하더라도 상당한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분을 대대적으로 늘리고 있어서 사무업계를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오피스 등의 구독 상품과 연동시킬 가능성까지 비춰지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무업계는 정말로 대변혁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비용 때문에 모델의 규모를 줄였는지 어느 때부터 챗지피티의 답변의 품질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한국어도 지원하기는 하지만 GPT-four 이전 버전까지는 답변 속도가 매우 느렸습니다.
GPT-four 이전까지는 관련 영어 자료가 드물거나 영어로 설명이 힘든 한국 문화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심각한 오류가 있거나 유사 서비스에 비해서 내용이 빈약한 답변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한국사 관련 질문을 할 경우에는 관련 정보를 마구 섞어서 아무런 말로 전혀 틀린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는 챗지피티의 학습 정보의 출처가 미국 쪽 데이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ChatGPT의 학습 데이터 중에서 영어 데이터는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데 비해서 한국어 데이터는 영 점 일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주된 검색 엔진이자 커뮤니티인 네이버의 정책 때문에 사실상, 어, 세계의, 어, 인터넷에서 격리되어 있는 것이나 다름없어서 챗지피티와 그와 유사한 에이아이는 알고리즘의 성능을, 어, 떠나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된 정보 수집이 불가능합니다. 어, 따라서 챗지피티를 제대로 사용하고 싶다면 번역기를 써서라도 영어로 질문을 하는 것이 좋으며, 차라리 한국어로 질문하고 영어로 답변하라고 하는 것도 한국어만 쓸 때보다는 정확도가 높습니다. 다만 GPT-포의 한국어 성능은 크게 개선되어서 플러스 버전을 이용할 때 한국어로 질문과 답변을 해도 GPT 삼 점 오의 영어 답변보다도 정확도가 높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추가적으로 한국적인 가치관에 기반한 답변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면 얼굴 이미지를 올려놓고 이 얼굴에 대해서 평가해 달라는 것은 한국 문화에서는 그렇게까지 부정적이지는 않지만 미국에서는 개인주의에 기반하여 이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정서가 강합니다. 그래서 그런 요청을 거절하는 성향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화적 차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답변을 요청할 때는 자신이 한국인이고 한국 문화에 기반한 생각을 갖고 있으며 미국인과 다르게 생각한다는 걸 알려주면서 질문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챗지피티의 활용 분야에 대한 내용은 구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